바울 일행이 구조된 후에 그 섬이 어딘가 봤더니 멜리데였어요. 로마로 가는 지리적인 측면에서 보나 겨울을 보내려는 기후적인 측면에서 보나 하나님은 이 알렉산드리아호를 가장 적절한 곳으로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젖은 옷을 말리며 추위를 녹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깜짝 놀랄 만한 사고가 벌어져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제 땔감으로 쓸 나무를 이제 한아름 안고 와가지고 그 불 위에다가 펼쳐놓는 상황이었는데 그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나무 틈에 독사가 잠을 자고 있었던 것 같아요. 나무가 불 위에 올려지니까 이 독사가 뜨거웠겠죠. 잠에서 깼는지 아니면 놀랬는지 불 위로 탁 튀어오르면서 바울의 손을 탁 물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자신의 손에 붙어있는 그 뱀을 대수롭지 않게 불에 툭 떨고 버렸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바울은 멀쩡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주민들의 생각이 아니, 독사에게 물렸는데도 죽지 않는다고? 이 사람은 신이었어. 신. 갑자기 바울에 대한 평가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런 경우를 우리는 전화위복이라고 하죠. 자, 이 일이 있은 후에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자, 보블리오라고 하는 추장이 바울 일행을 초대해가지고 3일 동안 극진하게 대접해 주었습니다. 바울과 그 일행이 보블리오 집에 이제 머물고 있는 동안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병에 걸리게 되는데요. 열병과 이질에 걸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보블리오의 아버지를 고쳐준 거예요. 기도해서 낫게 만들어준 겁니다. 자, 진짜 전화위복은 어떤 것일까요? 보블리오 추장의 그 아버지가 죽을 뻔하였는데 그 질병에서 회복된 것도 작은 전화위복이라 할 수 있겠지만, 그것으로 말미암아 바울의 위상이 높아진 것도 전화위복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추장의 아버지의 생명이 위태로운 지경에 이를 정도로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이 상황이 역전되면서 그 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인 것. 이것이 진짜 전화위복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전화위복을 생각해 볼 때 독사에게 물리는 정도가 아니라 아무런 죄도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살인자가 받을 형량을 뒤집어 쓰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온몸이 찢겨져 죽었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화, 전화위복에서 그 화, 우리가 받아야 할 화를 예수님이 몽땅 다 뒤집어 쓴 것이죠. 그러나 온갖 저주와 누명을 뒤집어 쓰고 죽으셨지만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다면 그 모든 복은 온전히 예수님의 것 아닙니까? 온전히 예수님만이 받아야 할 그 복인데 그 복이 우리에게도 주어졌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아무런 값을 치르지 않고 구원받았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대가를, 그 험악한 대가를 이미 다 지불하셨던 것이죠. 저는 예수 안에 있는 우리의 인생을 전화위복의 인생이 아니라 소화대복, 전화위복이 아니라 소화대복의 인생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미 십자가에서 찢겨 죽어야 할 엄청난 그 화는 예수님이 이미 다 담당하시고, 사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는 화는 어떤 겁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엄청난 고난, 그 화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작은 화, 작은 고난 정도를 겪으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만이 받아 누려야 할 그 어마어마한 복은 우리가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함께 주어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의 인생이 전화위복보다 훨씬 가성비 높은 소화대복의 인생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걸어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